혼자 먹고 있었어?
안녕하세요. 주방에 살고 싶은 남자입니다. 오늘의 요리는 오지치즈 후라이입니다. 아웃백에서 보시던 것과 결과물이 다르게 나와 저도 당황스럽습니다. 어찌되었든 시작하시죠. 먼저 감자는 껍질을 까고 맥도날드 크기로 썰어줍니다. 전분 제거를 위하여 물에 십 분 정도 담궈둡니다. 베이컨은 작게 썰고 양파는 채 썰어줍니다. 키친타올을 이용하여 감자의 물기를 제거합니다. 봉지에 전분 또는 튀김가루를 넣고 소금을 살짝 곁들인 후 감자와 섞어줍니다. 감자를 튀길 기름 온도가 오르는 동안 먼저 베이컨을 구워줍니다. 베이컨 굽는 동안 기름 온도가 올랐네요. 감자를 튀겨줍니다. 음, 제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온도가 많이 높았네요. 다행히 속은 익었지만 겉면이 금방 타버렸습니다. 기름의 온도를 낮추기 위하여 잠시 기다리겠습니다. 다시 감자를 튀겨줍니다. 기름 온도도 내릴 겸 한 번에 남은 감자를 다 넣고 튀겼습니다. 음, 이번에는 바삭하게 되었군요. 뜨거운 감자에 소금을 치고 소금이 뭉치지 않도록 골고루 섞어줍니다. 감자 위에 치즈, 양파, 베이컨, 파슬리를 얹어주고 색감이 살아나도록 체다치즈까지 얹어줍니다. 오븐에 넣습니다. 온도는 백이십 도에 십 분입니다. 성공이네요.
사실 오지치즈 후라이를 하려고 했는데 너무 많은 치즈와 초록색 야채들 때문에 애매해지긴 했네요. 근데 맛은 있습니다. 나름 새로운 요리처럼 보이고 음! 맛도 좋아 기분이 좋네요. 맥주 한 잔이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요리하는 동안 와이프가 아기를 재우러 가서 잠들어 버렸네요. 혼자 먹으니 더 맛있습니다.
혼자 먹고 있었어?
<clears throat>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방에 살고 싶은 남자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